딱 1분, 단 한 잔. 믿기 힘들겠지만 단 60초 만에 남자의 깊은 본능이 깨어나는 주스가 있습니다. 혹시 이런 적 있으셨죠? 마음은 준비됐는데 몸이 말을 안 듣는 순간. 원하는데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그 순간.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어색하게 누워만 있어야 했던 밤. 말로 표현 못하고 그냥 삼켜야 했던 굴욕감. 그리고 상대방의 눈을 차마 바라보지 못했던 그 서글픔까지. 그런데요, 이제 달라집니다. 제가 말씀드릴 이 한 잔의 주스. 이건 그냥 건강해지는 음료가 아닙니다. 혈류, 호르몬, 신경 자극. 세 가지를 동시에 건드려 단 1분 만에 하체 깊은 곳을 뜨겁게 깨웁니다. 믿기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려는 겁니다. 이미 미국, 독일, 캐나다 수많은 남성들이 남자의 기를 다시 세워주는 비밀 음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피곤해도 무기력해도 한 잔이면 단단해졌다. 강하게 되살아났다. 그런 증언이 쏟아지고 있죠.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까지 몰랐을까 후회하실지도 모릅니다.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진짜 방법. 단 1분이면 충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준비되셨죠? 그럼 시작할게요. 이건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몸속 깊은 곳, 묶여있던 욕망의 사슬을 끊어내는 폭발 버튼, 자존심을 다시 세우는 강력한 신호. 숨겨왔던 욕망이 솔직해지는 순간 상대방의 눈빛은 다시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아, 나는 아직 살아있구나. 덜덜 떨리던 굴욕이 뜨거운 자신감으로 바뀌는 순간, 이제 당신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이제 상상해 보십시오. 테이블 위에 놓인 작은 잔 하나. 그 안에 담긴 건 단순한 채소나 과일이 아닙니다. 남자의 자존심을 다시 세워주는 은밀한 비밀. 입술에 닿는 순간 부드럽게 스며드는 붉은 빛의 액체. 목을 타고 흘러내리자마자 몸은 즉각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심장은 빨라지고 하체 깊은 곳은 뜨겁게 깨어납니다. 단단함이 서서히 고개를 들고 마치 오랫동안 봉인돼 있던 본능이 폭발하듯 치밀어 오릅니다.
왜냐고요? 이제는 자신감이 몸에서 폭발하고 있으니까요. 그저 한 잔일 뿐인데 왜 이렇게 강력할까요? 비밀은 삼중 자극에 있습니다. 남자의 몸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근육 몇 개를 키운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죠. 혈류, 호르몬, 그리고 신경. 음경은 근육이 아니라 혈관 덩어리입니다. 피가 얼마나 많이, 얼마나 뜨겁게 몰려드느냐. 그 순간 성기의 단단함이 결정됩니다. 마치 막힌 댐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거대한 물줄기가 폭발적으로 쏟아져 내려오는 것처럼 그 물살에 휩쓸리는 순간 당신의 하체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비트 속 질산염은 산화질소로 변해 혈관을 단숨에 열어젖힙니다. 잠들어 있던 길이 뻥 뚫리고 피는 미친 듯이 몰려듭니다. 덜덜 떨리며 기다리던 하체 깊은 곳, 그곳이 서서히 뜨거워지기 시작합니다. 피가 몰려드는 순간 뇌는 즉시 반응합니다. 억눌렸던 본능이 깨어나며 호르몬은 마치 불꽃처럼 타오릅니다. 그 불꽃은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닙니다. 전율이 등줄기를 타고 흐르며 정신은 지금을 요구합니다. 숨겨왔던 욕망이 더는 가둘 수 없는 파도처럼 솟구칩니다. 그리고 석류가 작동합니다. 석류의 폴리페놀은 불꽃을 더 오래, 더 강하게 붙잡아둡니다. 한번 열린 혈관을 닫히지 않게 붙잡고 불타오르는 욕망을 길게 늘려줍니다. 혈류와 호르몬이 폭발했어도 신경이 깨어나지 않으면 반응은 둔합니다. 그러나 시금치 속 엽산과 마그네슘이 신경 자극 속도를 극도로 빠르게 끌어올립니다. 머리에서 스친 작은 상상조차 곧바로 하체로 번쩍 전달됩니다. 순간 몸은 굉장히 솔직해집니다. 생각보다 먼저 반응해버리는 몸. 바로 그 감각이 당신의 내면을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혈류가 열어주고 호르몬이 불을 붙이고 신경이 속도를 올립니다. 실제로 보고된 사례가 있습니다. 섭취 후 평균 50여 초 만에 음경 혈류량이 2배 이상 증가했다는 연구. 단 1분도 되지 않아 몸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생리학적, 과학적으로 증명된 폭발적 반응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한 모금 삼키자마자 심장은 떨리고 하체는 뜨겁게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억눌린 자존심이 눈앞에서 단단히 되살아나는 그 순간 그렇다면 직접 경험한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시죠. 숫자보다 강력한 건 몸이 솔직해졌던 그 순간의 고백입니다. 첫 번째 주인공, 66세 명진수 씨. 그는 오랫동안 자신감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밤이 다가올 때마다 두려움이 더 컸습니다. 마음은 원했지만 몸은 침묵했습니다. 덜덜 떨리며 웃어넘기던 굴욕의 밤이 반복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주스를 접했습니다. 처음엔 의심했습니다. 채소와 과일 몇 가지 섞었다고 달라지겠어? 하지만 단 한 잔 마신 지 40초쯤 되었을 때 그는 믿을 수 없는 반응을 느꼈습니다. 하체 깊은 곳이 뜨겁게 꿈틀거리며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본능이 깨어났습니다. 작은 자극에도 몸은 단단히 반응했고 그는 말합니다. 그날 다시 눈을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음료가 내 자존심을 되살려줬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 71세 윤태혁 씨. 그는 당뇨와 고혈압을 안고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약물은 부담스러웠고 관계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이제는 끝인가라는 체념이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주스를 시도했습니다. 약이 아닌 자연의 조합이니까요. 불과 일주일, 단 일주일 만에 그는 변화를 체감했습니다. 걸음걸이에 힘이 생기고 움츠러들던 어깨가 펴졌습니다. 무기력했던 밤이 지나고 다시 먼저 다가설 수 있었습니다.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다시 시작일 뿐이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오랜만에 불붙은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 세 번째 주인공, 79세 김만호 씨. 그는 가장 냉소적이었습니다. 나이가 80인데 뭘 더 바라겠나? 그렇게 체념하며 어느새 자신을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2달 동안 꾸준히 이 음료를 마셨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기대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밤 그는 갑자기 느꼈습니다. 하체에서 치밀어 오르는 뜨거운 반응. 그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직 살아있구나. 내 몸이 다시 나를 증명해 주었다. 네 번째 주인공, 51세 이현우 씨. 그는 회사에서 성공한 중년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정에서의 자신감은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피곤하다는 핑계 뒤에 숨었지만 사실은 두려웠던 겁니다.
그도 이 주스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단 1분 만에 몸은 솔직해졌습니다. 그날 밤 오랫동안 잊고 있던 아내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애정이 아닌 다시 불타오르는 욕망의 눈빛. 그는 속으로 외쳤습니다. 나는 아직 남자다. 나는 아직 깨어날 수 있다. 다섯 번째 주인공, 42세 박재호 씨. 젊다고 안심했지만 스트레스와 피로가 그의 몸을 잠식했습니다. 마음만 앞서고 몸은 늘 늦게 반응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왜 이럴까? 나이가 문제도 아닌데. 그 역시 주스를 시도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젊음이 돌아온 게 아니라 잠들어 있던 본능이 각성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내 몸은 이제 솔직하다. 숨길 필요가 없다. 그 순간 나는 진짜 나로 돌아왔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후기가 아닙니다. 모두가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나는 다시 자신감을 되찾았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단 한 잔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궁금하시죠? 도대체 어떻게 마셔야 그 뜨거운 반응을 가장 강하게 느낄 수 있을까? 방법은 놀라울 만큼 간단하지만 동시에 치명적으로 강력합니다. 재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 석류, 시금치. 이 세 가지가 바로 삼중 폭발을 일으키는 핵심입니다. 비트는 혈관을 열고 석류는 불꽃을 붙잡으며 시금치는 신경의 스위치를 켭니다. 단순한 채소와 과일 같지만 만나면 남자의 본능을 깨우는 은밀한 조합이 됩니다. 만드는 비율은 간단합니다. 비트 2, 석류 1, 시금치 1. 여기에 기호에 따라 꿀 한 스푼. 꿀은 단맛을 더할 뿐만 아니라 즉각적인 당분 에너지를 공급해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믹서에 넣고 갈아보세요. 붉은 빛과 초록빛이 어우러져 마치 심장이 뛸 때 퍼져나가는 혈류처럼 짙고 강렬한 색이 완성됩니다. 잔에 따르는 순간 작은 파도처럼 액체가 흔들리며 은근히 덜덜 떨립니다. 그 떨림이 곧 당신 몸의 떨림이 될 겁니다. 두 번째, 마시는 시간입니다. 아침 공복. 이때는 흡수가 가장 빠릅니다. 하루의 시작부터 몸이 깨어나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는 잠들기 1시간 전. 하루 동안 쌓인 긴장이 풀리고 호르몬 분비가 가장 활발해질 때 이 시간에 한 잔을 삼킨다면 몸은 준비 상태에서 곧바로 폭발합니다.
하루를 끝내는 시간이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 됩니다. 세 번째, 루틴입니다. 그냥 마시는 것만으로도 강력합니다. 그러나 진짜 효과를 원한다면 단 몇 가지를 더하십시오. 마신 직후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을 하세요. 피가 온몸으로 빠르게 돌고 하체로 몰려듭니다. 혈관이 열리고 신경이 깨어난 상태에서 순환이 가속되면 반응은 더욱 뜨겁습니다. 마치 몸 안에서 불길이 번져나가듯 전신이 달궈집니다. 또 한 가지 팁. 잔을 비운 뒤에는 거울을 한번 보십시오. 얼굴빛이 달라져 있습니다. 혈류가 몰려들며 혈색이 붉게 변하고 눈빛은 더욱 선명해집니다. 그 눈빛을 보고 스스로 외치세요. 나는 준비됐다. 나는 깨어났다. 네 번째, 꾸준함입니다. 단 한 잔만으로도 폭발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일 이어간다면 몸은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혈관은 부드럽게 열려 있고 호르몬은 규칙적으로 분비되며 신경은 빠르게 반응합니다. 즉, 언제든 원하는 순간 몸은 솔직하게 반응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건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루틴 하나가 당신의 밤을, 당신의 일상을, 당신의 관계를 바꿉니다. 매일 아침 한 잔, 혹은 밤의 시작을 알리는 한 잔. 그 작은 습관이 남자의 본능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아침 햇살 속에 붉은 잔을 비우는 순간 하루 전체가 달라집니다. 밤의 고요 속에 마지막 한 잔을 삼키는 순간 잠든 욕망이 다시 깨어납니다. 덜덜 떨리며 시작되는 전율은 결국 뜨겁게 폭발하는 자신감으로 이어질 겁니다. 먼저 당신의 몸이 달라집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무겁던 몸이 가볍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어깨가 펴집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강렬한 변화는 밤에 찾아옵니다. 한 번의 경험이 반복되면서 둘 사이의 거리는 좁아집니다. 대화가 많아지고 웃음이 늘어나고 손끝의 스침조차 더 진하게 느껴집니다. 이전에는 두려움과 회피가 자리 잡았던 자리에 이제는 자신감과 친밀함이 들어섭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마주한 두 사람의 눈빛. 이제는 은근한 긴장과 설렘이 오갑니다. 작은 대화 속에서도 서로가 서로를 의식합니다. 밤이 오기 전부터 이미 두근거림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회에서의 모습도 달라집니다.
동료와의 회의 자리에서 당신의 눈빛은 강해집니다. 자신감 있는 목소리, 당당한 태도. 누군가가 예전보다 활기가 넘치시네요 라고 말할 때 당신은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그냥 작은 습관 하나가 바꿨을 뿐입니다. 이 변화는 단지 관계와 사회적 모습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삶 전체를 관통합니다. 걷는 발걸음, 대화의 어투, 심지어 거울 속의 얼굴까지 혈색이 달라지고 눈빛이 선명해지고 미소가 진해집니다. 그건 단순한 건강이 아닙니다. 깨어난 본능이 당신의 모든 순간을 다시 불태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큰 변화. 당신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나는 이제 끝났다라는 체념 대신 나는 지금부터다라는 희망이 자리 잡습니다. 숨어있던 욕망은 더 이상 부끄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삶을 살아가게 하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임을 깨닫습니다. 비트, 석류, 시금치. 이 세 가지 단순한 주스가 아닙니다. 혈류는 폭발하고 호르몬은 불타고 신경은 번쩍 깨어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경험을 남겨주십시오. 앞으로도 확실하고 유익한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당신의 뜨겁고 솔직한 삶을 응원합니다. 황혼의시간 함께해요.